네, 지금 그, 어, 우리 그, 어, 우리, 어, 백만복 자매님이 부산에 내려갔는데, 저는 채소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부산에 내려갔는데 그 농장하는 그 오빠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세상에 상추도 제가 지금 세 집을 나눠주고 남은 겁니다. 어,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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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 세 군데 우리 그 이 층에 저, 저 뭐야, 가게들하고 지나간 집사님. 근데 이렇게 싱싱한 상추하고 삼거리를 미나리하고, 예, 이거를 이렇게 많이 보냈습니다. 아이고, 이거 키운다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제가 부산에서 농사를 십삼 년을 지어봤잖아요. 그래서 예, 이 농사 짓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너무너무 어렵고 너무 힘들고 땡볕에서 예, 거름 줘야지, 예, 물 줘야지, 예, 가꾸는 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 제가 이제 그, 어, 부산에서 십삼 년을 농사 지은 이유가 있습니다. 예, 농사 지은 이유는, 어, 제가 이제 그 시장을 가려니까 시장비가 없는 거예요. 시장비가. 시장비가 없었어요. <laughs> 제가 이렇게, 예, 제가, 예, 시장비가 없어가지고, 예, 시장비가 없어서, 아, 제가 저를 얼굴을 좀 내려니까 안 보이네. 시장비가 없어가지고 제가, 예, 그, 뷔페 식당도 이제 다 이제 말아먹고, 이제 말아먹은 것보다 하여튼, 예, 그냥, 어, 순식간에 날아갔어요. 제가 뭘 하면은 제가 잘못된 게 아니고 옆에서 다 날렸으니까. 그랬는데 그때 제가 이제 그 이제는 나는 장사를 안 하고 돈 안 벌고 집에서 이제 손가락만 빨고 앉아 있어야 되겠다 할 때, 예, 이제 그 산에 등산가가 내려와 가지고 호박이 너무 애호박이 이쁜 거예요. 그래서 그 애호박을 에, 생각하고 나도 저, 저렇게 하면 지으면 될까 하고 거기 계시는 그 할아버지한테 부탁을 내가 농사를 짓기 시작해가지고 할아버지가 땅을 줘서 어, 상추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논이 이렇게 청개, 청개, 청개된, 에, 논밭을 제가 그 한 여섯 개, 일곱 단을 얻어가지고 나중에는 재미가 있어서 계속 얻고 서른네 가지 정도 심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 시장을 안 가고, 어, 그 농사의 즐거움을 알고 매일 그냥 산에 가서 풀 뽑고 거름 주고 또 씨 뿌리고 열매 맺는 것도 따오고 막 그 이제 하여튼 개울가에 또 가서 또, 어, 씻어가지고 또 먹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어, 십삼 년을 시장을 안 가고, 어, 사, 밭에 가서 하루 종일 일하고 저녁에는 그 열매를 다 걷다가 상추, 오이, 쑥갓, 깻잎, 뭐 호박, 뭐 이제 뭐 고추, 뭐 하여튼 종류대로 도마도 뭐 하여튼 종류대로 다 해가지고 차에 싣고 이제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웃에서 알고 벌써 내가 오는 걸 알고 기다려요. 그러면 어, 그분들 나눠주고 또 우리 구역 예배도 하고 또 교회도 나눠 먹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제가 이제 그 집에서도 먹고 이랬는데, 그때 제가 이 채소를 갖고 오면은 우리 그 소쿠리 멋진 걸 사가 사다 놓고 그냥 그 저 식탁 위에 이렇게 이쁘게 듬뿍 이런 식으로 차려놓고 제가 흐뭇한 그 기분을 느끼면서 어 제가 마음으로 열매를 맺는 거죠. 아, 이렇게 내가 농사를 해가 고생을 했더만 이렇게 열매를 맺었다. 이런 기분으로 제가 우울증을 치료를 받았습니다. 제가 그때 굉장히 우울한 마음이 있었거든요. 제가 돈을 벌려고 아무리 벌으려고 해도 또 이제 남편으로부터 또 이제 이렇게 해가 또 다 날리게 하고 또 다 날리게 하고 또 이제 뭐 벌금 내고 경찰서 뭐 처리하고 이러다 보니까 어 제가 돈을 버리는 게 버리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하나님을 먼저 어 우선순위로 해서 주님을 섬기면서 해야 되는데 돈, 돈, 돈 하고 돈의 노예가 돼본 거죠. 어 그래가지고 제가 정말 그 우울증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래서 우울증이 너무 심하게 왔기 때문에 예, 정말 기도하면서 했더만 하나님이 그런 땅을 주셔서 생각나게 하고 땅을 좀 얻어가지고 농사를 짓기 시작했는데 십삼 년을 제가 시장을 안 가고 어, 생선하고 고기만 사 먹고 어, 계속 이제 그, 저, 농사를 지으면서 정말 그 농사 짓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열매, 열무 같은 거는 뿌리까지 제가 다 먹었어요. 아까워서. 어, 그랬는데, 어, 제가 나눠주는 집들 또 교회 구역 예배에서도 너무 맛있게 즐겁게 먹고, 또 이제 배추도 이제 그날 그때, 에, 저, 그 배추를 이제 김장거리를 해가지고, 어, 밭에 이제 그 땅을 파가 묻어가지고 단지에다 저기 뭐야, 어, 저, 그 국물김치 있잖아요. 어, 단지에다가 어, 저기 묻어놓고 먹고, 또 이제 그, 그게 뭐냐, 무로 한 국물김치 있잖아요. <laughs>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그래가 아침에 나와가지고 그, 그 새벽에 가서 그걸 이렇게 국물하고 무하고 먹으면 너무 시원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그런 즐거움을 느꼈는데, 어, 한 삼 년 만에 저희가, 제가 체질이 개선이 돼서 아들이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 아들이 에, 그 구십오 년생인데, 에, 제가 아들이 마, 스물일곱 정도 됩니다. 어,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이제 채소에 대한 그 즐거움, 채소를 먹고 내 건강도 좋아지고 우울증도 고치고, 농사 지으면서 우울증도 고치고, 에, 또 이제 그, 어, 하나님이 저 씨 뿌리는 비유를, 비유를 또 성경을 또 되기 이제 정말 알게 됐어요. 정말 좋은 땅에 거름을 많이 주고 열심히 제대로 씨를 땅을 좋게 만들어서 씨를 뿌리니까 열매가 정말 삼십 배, 육십, 백 배 넘치게 열매를 받은, 예, 수확을 한 거를 기억을 하게 하셨어요. 에, 그런 경험을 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어, 정말 제가 어, 농사 짓는 분들 보면은 와, 다, 나도 지금 막 땅만 있으면 농사 짓고 싶어요. 사실은 그때만큼 건강하지 못해서 그렇게 열심히 하지는 못하지만 제가 전도하는 사역이 있는데 농사만 지가 될 일이 아니잖아요. 에, 그래서 제가 이제 그, <laughs> 어, 정말 그, 어, 너무 감사해서 어, 오늘 이렇게 이 저기 주신 그 안동 오빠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땡볕에서 그렇게 어, 농사 지으시면서 열매 맺은 거를 저희 교회에 갖다 주셔서 정말로 잘 먹겠고 또 이웃에도 나눠주고 제가 이 기도 모임하는 그 권사님하고 집, 또 사모님하고 나눠 먹겠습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어, 어쨌든 그, 어, 정말 그, 어, 베푸는 손길 만배나 갚아주시고 이제 하나님도 아, 아셔서 예배에도 참석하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쨌든 그 제가 어, 저 뭐야 그 이 싱싱한 채소를 보면은 금방 밭에서 따, 땄던 거는 진짜 맛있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이 상추를 보니까 아우, 정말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이게 미나리하고 이거는 또 저 삼 종류인데 또 다른 거예요. 삼 종류. 요, 요거도 지금 이것도 삼 종류인데 이거 좀 다른 거네요. 다른 거 이렇게 이렇게 주셨어요. 너무 감사하죠. 이렇게. <laughs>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사랑하고 어, 어쨌든 어, 정말 그 어, 우리 백만복 그 회장님이 애국하는 오빠들의 그 도움으로 애국을 하시는데 이런 것까지 세세하게 예, 오빠들이 챙겨주셔서 정말 제가 어, 마음이 어, 정말 그 제가 이 사역을 하는데 교회가 정말 사람이 없잖아요. 나가면 사람이 천지지만 다 낯걸 고기지만 에, 정말 그 조금은 많이 외로워요. 그렇지만 에, 이렇게 어, 한 분이라도 예배 참석하시는 분이 이렇게 에, 정말 사랑을 베풀고 이렇게 보여주셔서 제가 너무 힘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에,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에, 정말 그 행복한 귀한 날입니다. 예, 잠깐 어, 이 풍성한 이 그 이 삼거리 이 채소를 보니까 아까워서 제가 저기 뭐야 좀 찍었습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냥 눈으로 보시고 많이 잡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